반갑다. 오늘 토요일 아침 기분이 싱숭생숭하다. 자, 용서를 구할 때 세 가지를 하여라. 용서. 용서라는 것은 어떤 미안하다는 사과랑은 다르다. 용서라는 것은 아주 큰 잘못, 네가 정말 상대방한테, 상대방의 인생에 있어서 큰 오점을 줬다든지 아무튼 이루어 말할 수 없는 큰 잘못을 했을 때 말한 거다. 용서란 것은 용서를 구하다. 큰 잘못을 했을 때 용서를 구할 때, 그때는 세 가지를 하여라. 첫째, 자백해라. 자백. 자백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다. 인정하는 그 행위. 내가 당신한테 잘못했습니다. 죽을 죄를 졌습니다. 그렇게. 그리고 내가 당신을 속이기 위해, 사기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이 사실입니다. 내가 당신을 자기를 사랑하는데 내가 잠시 순간적으로 미쳤다. 그래서 그 남자, 그 여자하고 잤다. 바람폈다. 잘못이란 것을 알지만 너무 그 충동이 강했다. 그거 그냥 솔직하게 자백. 근데 이 자백을 잘 못해. 왜? 자기 합리화를 시키거든. 어쩔 수 없었다. 이런저런 이유로. 대부분 너희들은 자백을 못해. 비굴하게 숨어 자기 합리화. 으유, 짜증나 진짜. 남자나 여자나 특히 남자 새끼들은 당당함도 없고 찌질한 씨. 아무튼 자, 둘째, 이제 감정을 넣어서 진정성 있게 사과를 해라. 자, 앞에서는 자백이다. 그냥 했던 사실 그대로 말한 것이고, 두 번째 단계는 진정성 있게 감정을 넣어서 사과를 해라.
내가 당신한테 이런 아픔과 고통을 줘서 내가 진심으로 뼈저리게 당신한테 미안합니다. 정말 미안합니다. 한 번에 한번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진지하게 알겠느냐? 셋째, 겸허하게 그 상처 입힌 대상에게 판단을 받을 용기와 겸손의 마음을 가져라. 자, 상대방이 어떤 결정을 내리든지 그것을 겸허하게 받을 수 있는 용기, 겸허하게, 겸허한 마음으로 어떤 결정이든 달게 받겠다는 그 용기를 가져라. 안 돼, 안 돼, 날 버리면 안 돼, 날 떠나면 안 돼. 말 진짜. 안 돼, 너 아니면 안 돼. 한 번만 용서해줘. 그따구 표현하지 말고 겸허한 마음으로 상대방이 어떤 결정을 내리든지 그걸 달게 받겠다는 용기를 가져라. 알겠느냐? 이 세 가지를 너희가 충분히 상대에게 전달이 된다면 그때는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다. 이 세 가지가 충분히 전달될 때 용서를 받을 것이다. 알겠느냐? 쪼다들아. 잘못을 했으면 용서를 구해야지. 주둥이만 나불나불 대지 말고.